네, 고2 39번 문제입니다. 문장 넣기 문제죠. 제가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은 싫어하죠. <laughs> 여러분들은 싫어하는데, 저는 이거를 함정이 그 범인 색출하듯이 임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잘 봐야 돼요. 이게 시체예요, 이게. 이제 homicide가 성립을 하려면, 이제 살인 성립하려면, 일단 시체가 <laughs> 나와야죠. 그죠? 시체가 딱 나와야 이제 시체 없으면 살인 아닙니다, 여러분. 시체가 없으면 수사할 수가 없어요. 그죠? 살인으로 성립이 안 됩니다. 실종이에요, 아직까지는. 자, 일단 시체가 딱 있으면 이게 살인이죠. 그러면 이 시체를 잘 보고, 여기서 뭔가 이제 정보를 많이 얻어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용의자 탐색을 할 때 딱 걸리죠. 그러니까. 여기를 잘 안 봐놓으면 이 보고 또 봐야 돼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수능은 이렇게 보고 또 보면 벌써 늦습니다. 여기서 다 많이 알아내야 돼요. 자, 보세요. These 이런 healthful하고 non-nutritive한 healthful 하면 뭐 건강에 좋다는 얘기겠죠. 근데 non-nutritive라는 건 비영양소적인, 비영양적, 예, 그 건강에 좋은데 비영양적인 건 뭘까 싶은데요. 저는 뭐 어떤 아마 이런 데서 뭔가 이렇게 탁 부딪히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거 집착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런 단어들은 말이죠. 얘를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이런 compound 이러고 넘어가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사실 속뜻이 뭔가 어떤 전문적인 뜻을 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뭐 밑에 안 줬나? 전문적인 뜻 안 줬네요. 전문적인 뜻을 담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맥락상의 뜻으로 유추할 수 있을 때도 있고 그리고 유추도 안 되고 그것도 모른다. 상관없어요. 그 정도의 말이면 중요하지 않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넘어가세요. 그냥 이런 거 아시죠? 저도 뭐 이거 모르겠습니다. 왜 비영양적이라는 게 어떤 전문적인 어떤 뜻이 있지 않을까요? 근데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건강에 좋고 비영양적인 혼합물들 in plant, 이 식물에 있는 이런 혼합물들은 provide color and function to the plant. 아, 식물한테는 색깔과 기능을 주고 and add to the health of the human body. 인간의 몸에는 건강을 준다. 아, 그러면 뭐 이런 걸 제공해 주는 애네요. 그죠? 이런 화학물질이 아, 식물에 있는 화학물질이 색채와 기능을 주고 인간한테 건강을 주고 뭐 이런다는 거죠. 아주 좋은 애란 얘기죠. 이 좋은 애라는 얘기, 요 얘기 흘러가고 아, 갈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딱 잡고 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좋은 얘기를 했구나. 자, why do people in the Mediterranean live longer? 아, 왜 지중해 사람들은 더 오래 사는가? And have a low incidence of disease. 왜 질병 걸릴 가능성이 확률이 적은가? incidence가 사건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 질병에 걸릴 사건이 질병에 걸리는 일이 왜 적은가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자, some people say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It's because of what they eat. 그들이 무엇을 먹는가 거기에 달려 있다. 이 때문이다. 그들이 먹는 것 때문이다. 음식 때문이라는 얘기죠. 자, their diet, 아, 음식이라고 바로 나오네요. 다이어트는 이제 full of 가득 차 있어요. 신선한 과일, 뭐, 뭐야, 생선, 야채, whole grain, 통곡물이죠, 이거는. 통곡물, 뭐, 견과류 이렇게 차 있습니다. 뭐 좋은 거죠. 다 몸에 좋은 거.
Individuals in these cultures, 요 지중해 문화권에 사는 사람들은 drink red wine 마시고요. use great amount of olive oil 사용하고, 아예 다 몸에 좋은 거, 그죠? 쭉 몸에 좋은 거 열거한 겁니다. 쑥 넘어가세요, 이런 거. Why is that food pattern healthy? 왜 이런 food pattern이 건강한가요? 이제 이유를 밝히겠죠? 이제부터 이유를 밝힙니다. One reason is that, 아예 뭐 1번에는 아무것도 넣어서는 안 되겠죠, 그죠? 이유가 뭘까요? 한 가지, 한 가지 이유는 이렇게 너무, 너무 맞죠, 뭐, 그죠? They are eating a palette of colors. 다양한 팔레트한, 팔레트가 뭐예요? 우리 뭐 색채를 특히 넣었을 때 색채를 쫙 펼쳐놓는 그 그림 그릴 때 놓는 게 이게 팔레트잖아요. 그래서 palette of color 그러면요, 다양한 색채를 얘기하는 겁니다. 컬러에 짝을 맞춰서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냥 diverse colors 이런 거보다는 훨씬 더 표현이 좋죠. 그죠? 어쨌든 다양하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컬러를 먹는다. 요게 특이하죠. 그죠? 그러니까 요게 핵심이죠. 그죠? More and more research is surfacing. 더, 더, 더 많은 그 연구가 surfacing, 표면으로 올라옵니다. 뭐 이렇게 눈에 띄게 됩니다. 그 리서치들이 that shows us, 알려줘요. The benefit of the thousands of colorful 그대로 나오네요. 그죠? 색채 있는 colorful한 phytochemicals. Phyto는 plant, 아, 이렇게 써줬습니다. 그 plant chemical인 거죠. 그렇죠? Phyto가 접두어로 나오면 원래 이제 식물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Phytochemical 이러는데 뭐 뭐지, 뭐 어려운데 뒤에 나와 있죠. Plant chemical이라는 거죠. 아, 식물의 화학물질 that exist in food, 음식에 담겨 있는 식물 화학물, 식물 화학물이 그런다. 근데 이제 컬러풀한 그런 거라고 했으니까 이거 다양한 음식을 먹는다는 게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그럼 얘네가 나온 거죠. 지금 이게 굉장히 몸에 좋다는 거예요. Phytochemical들이 다채로운 phytochemical들이 몸에 되게 좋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연결은 너무나도 자연스럽죠. 여기서 여기 그대로 받아 갖고 왔으니까. 자, each color, 각각의 컬러가 connects to, 연결돼요. To a particular compound. 특정 혼합물과 연결돼서 that, 하는데 그게 that serves a specific function in the body. 몸에서 구체적인 기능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compound예요. 그게 어? 근데 몸이 왜 나와 갑자기? 몸이 왜 나오죠 갑자기? 그죠? 몸이 갑자기 왜 나오죠? 이상하죠? 여기에서 자, 각각의 색깔까지는 좋습니다. 각각의 색깔이 연결되는데 혼합물과 연결이 되는데 혼합물도 좀 뜬금없이 나오긴 했거든요, 지금. 그리고 그 혼합물이 몸에 좋다? 이상하죠? 앞으로 가봅시다. 우리 아까 봤던 시체를 다시 한번 볼게요. 이런 건강하고 non-nutritive한 compound들은 바로 여기서 얘기한 phytochemicals를 얘기하는 모양입니다. 아, 이 compound가 그런 뜻이었군요. 자, 얘네들은 in plant들은 색깔과 function을 plant에게 주고 건강을 human body에게 준다. Human body 여기 있네요. 여기 human body, in the body 여기 있네요. 그죠? 아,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렵고 그러네요, 이거. 어렵다고 하면 내용이 제가 좀 뭐 저는 문과다 보니까 저도 찐 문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게 그리고 전혀 이런 쪽에 관심이 전혀 없고, 아니, 지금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돼요. 제가 통풍이 생겨가지고 먹는 거에 좀 관심을 가져야 되긴 하는데 그런 입장에서도 그렇게 관심은 사실 없는 상황인데 여기 <laughs> 좀 야매로 요 human body 딱 걸리고 그냥 in the body 이게 그냥 끝난 건데 이렇게 풀면 조금 좀 쉬워요. 이거는 뜻도 하나도 모르는데 그냥 <laughs> 여기 in the body가 무슨 body? Human body? 맞네. 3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다 넣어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 phytochemical들이 굉장히 이점이 있음이 밝혀졌다. 이런 몸에 좋고 비영양적인 혼합물들은 식물에게는 컬러와 기능을 주고 인간의 몸에는 건강을 준다. 어떻게 건강을 주냐면 각각의 컬러들이 특별한 특정한 혼합물과 결합을 하는데 그것이 어떤 몸의 특정한 특별한 어떤 구체적 기능을 도와준다. 그러면서 몸에 그래서 몸에 좋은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 문장이 요 문장 다음에 나와야지만 앞뒤가 맞게 되는 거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don't eat purple food, 만약 네가 purple food를 이 purple색 food를 안 먹는다면 you are probably missing out on anthocyanin, 안토시아닌을 안 먹게 놓치게 되는 것인데 이 안토시아닌이라는 애는 중요한 뇌의 보호 혼합물이다. 아, 뇌 보호 혼합물. 그럼 어떤 특정 기능을 하는 혼합물, a particular compound가 anthocyanin인 거죠. 그죠? 그게 purple food와 서로 결합이 되죠. 결합된다는 말 여기 나오죠. connect라는 말. 그럼 요거의 예를 그대로 들은 건데 4번에 뭘 넣으면 될까요? 안 되죠. 이거 그대로 이 모양, 지금 요거 뭐 깨끗하게 할까요? 이거를? 잠깐만. 요거를 지워볼게요. 잠깐만 깨끗하게. 아까 뭐 답은 여기서 찾았지만 지금 요 문장을 여기서 지워놓고 깨끗하게 한번 볼게요. 자, each color가 어떤 컬러가 compound랑 결합된다는 표현이 있죠. 자, purple food가 anthocyanin이랑 결합된다는 표현이 있죠. 여기서 anthocyanin은 얘를 놓치게 된다. 얘는 뇌의 보호 혼합물인데 얘랑 여기 얘를 안 먹으면 얘를 놓치게 된다. 얘랑 얘랑 결합돼야 되니까. 그죠? Similarly 마찬가지로 if you 마찬가지로 하고 얘랑 똑같은 얘기 나오면 5번에도 뭘 넣으면 안 돼요. If you avoid green color, 이거 보세요. 똑같잖아요. Green color 하면 무슨 또 이제 뭐 나오고 화학물질 혼합물 나오겠죠. Chlorophyll이 부족하게 된다. 이 chlorophyll이라는 거는 어떤 식물의 antioxidant로서 that guard your cells from damage. 너의 이제 세포가 망가지는 거를 막아준다, 보호해준다 이러는 거죠. 자, 이거 이렇게 두 개 연결, 두 개 연결 똑같잖아요. 똑같은 모양새를 하고 있죠. 여러분, for example 나온 다음에 similarly 이렇게 나오는 거는요. For example 위에는 일반화된 표현이 나오고 일반화된 표현이 나온 뒤 여기서 구체화된 표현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2번 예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1번 예고 얘가 2번 예예요. 이렇게. 근데 이게 딱 1번 예, 2번 예가 맞죠. 그죠? 얘를 이렇게 형상화시킨 게 맞고. 그러니까 2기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each부터 여기까지는 완전 누가 봐도 한 세트죠. 그죠? 그러니까 그리고 1, 2번 우리 다 지우고 왔죠. 그래서 3번이 답인 걸 몰랐더라도 그러니까 3번이 답이다. 그리고 딱 찾아내지 못했더라도 1, 2, 4, 5번 다 지우고 3번 맞출 수 있죠. 이렇게. 그죠? 참 별 방법을 뭐 다 동원해서 우리가 맞췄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결론은 뭐냐? 그래서 뭐 답을 맞추기는 쉬웠다. 뭔 얘기인가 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in the body 그 하나로 약간 야매로 쉽게 맞출 수 있는 어떤 측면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비교적 3번이 답이라는 것이 명확하지 않더라도 1, 2, 4, 5번은 답이 될 수 없음이 명확하므로 그거도 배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여기에요. 지금 for example과 similarly 요거 하나 정도는 배우기 쉽잖아요. 이거는. 그죠? 요거 하나 배워갑 요거랑 두 가지 배워갑시다. 키워드 잡고 들어가는 거하고 for example, similarly 요거 하고 아, 중요한 것들 많이 나왔네요. 네, 39번 문제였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